안녕하십니까, 코오롱 과장입니다. 오늘 대구 출장입니다. 타고 가는 차량은 X4 M40i, 아직 살아있는 X4 M40i. 가보시죠. 대구에 M4를 출고해서 고객님을 만나러 갑니다. 차는 저기 있어요. X4 M40i 이쁘죠? 우산 챙겨야 되나? 챙겨야겠다. 챙겨와. 올라가서. 차 빨리 차 찍고 있을게. 한 바퀴 찍으세요. 동훈이의 시선으로. 차 어때, 사이즈?
오, 비슷하네.
X6랑 비슷하지?
그것과 비슷하네.
맞지? X4 M40i 레이저 라이트, 블랙 포인트, 휠 20인치, 휠도 엄청 커요. 휠 20인치에다가 요거 M 휠, 뒤에 공간. 타봐봐. 탈 때 편하지? 높지 않아서 편하지?
어.
공간 어때?
넓은데?
넓어? 이거 타고 갈 거야.
근데 뭐야 이거 X6보다 좋은 것 같아.
어?
X6보다 좋은 것 같아. 앞에 기계들이 좋아. 앞에 기계.
신형이니까. 25년식. 소리 한번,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이렇게 용인에서 대구로 리뷰를 X4 M40i를 타고 어떤 느낌인지, 아직도 잘 판매가 되고 있는 순수 B58 6기통 차량이니까 같이 한번 차량 느껴보면서 고속도로 주행, 연비 체크, 주행 느낌 체크 같이 해볼게요. 차 느낌은 되게 막 과하게 크지 않고 적당하게, 예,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X4 모델이고, 지금 X4 20i 물량은 진짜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많아졌고요. X4 M40i도 물량이 많이 안 돌아다 보니까 구하기가 진짜 힘든 차량입니다. 그래도 계속 25년도까지는 단종 안 시키고 판매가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차량 관심 있으시면은 꼭 꼭 결정돼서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차 타실 때는 이렇게 해서 높지 않아서 바로 자연스럽게 딱 앉았을 때 느낌 깔끔하고, 기름은 가득 넣었고 545km 주행 가는 거리, 그리고 주행 정보에서 출고 후로 개별 설정 리셋할게요. 이렇게 해서 연비도 같이 볼게요. 함께 컴포트 모드로 갈 거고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가 X4 M40i 타고는 지방 장거리는 처음인데 일단 일반 도로 나와서 주행해 보니까 느낌이 그냥 세단, 되게 부드럽고 악셀링에 힘을 많이 안 줘도 그냥 부드럽게 계속 힘이 잘 나오고 깔끔하게 일반 공도 주행은 소화해내주고 있습니다. 되게 좋아요. 공기압은 어제 출발했을 때는 좀 딱딱해서 제가 37로 맞췄더니 월등히 좋아졌고, 공기압은 37 정도 넣어주면은 이제 냉간시에는 34 정도 떨어지고 주행을 하게 되면 또 올라가서 한 40 정도, 39 정도 올라가니까 그렇게 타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시야가 그냥 세단 같은 느낌, 거기 안에서 SUV의 높음으로 인해서 운전 시야도 좋고, 거기에 이제 승차감이 완전히 그냥 승용차 같은 느낌이 되게 강해요. 조금 단점은 이 시트가 발 M 시트보다는 조금 불편해요. 리얼 순수 M, X4 M에 들어가 있는 시트보다도 이 시트는 M40i 들어가 있는 시트는 좀 아무래도 요 무릎 받침이 저한테는 좀 불편하긴 하네요. 오랜만에 이 시트에 앉았더니 그게 좀 느껴지네요, 차이가. 그래서 컴포트 모드로는 그냥 조용하고 뭐 팝콘 소리나 이런 소리 터지는 게 아니고 그냥 부드럽게 컴포트하게 주행하는 거고, 이런 공도에서는 그냥 편하게. 그리고 이따 고속도로 올라가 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다시 한번 느껴볼 건데, 소리가 어떻게 바뀌고 팝콘이 어떻게 터지는지 같이 이따 볼게요. 되게 편해요. 일단 낮아서 좋아요. SUV인데 낮아서 좋아. 타고 내리는 것도 되게 편했고 승용차 같은 느낌이 되게 강합니다. X4 M40i. 요 위로는 X4 M 모델까지 있으니까 그 X4M까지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X3M은 단종됐지만. 그래서 같이 비교해 보시면서 좀 더 편안함보다는 좀 과한 거를 원하신다, 좀 더 하이 퍼포먼스 원하신다, 그럼 M으로 가시면 되시고, 좀 편하게 데일리에서 좀 편하고 가끔씩 달릴 때 편하게, 편한 거보다는 좀 재밌게 타고 싶다, 뭐 M40i 요 모델 가시면 좋아요. 그리고 난 안 달린다, 그냥 X4 20i나 연비만 필요하다, 그럼 디젤까지, X4 20 디젤까지 모든 라인업이 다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에서 완전 다른 차 느낌으로 또 느껴지기 때문에 요런 거죠. 미션 바뀔 때 느낌도 되게 좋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다시 컴포트로 바꾸어서 바로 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태워가지고 중부 내륙으로 해서 대구까지 내려가는 코스로 이따 고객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M4 컨버터블 출고 Let's go. 길이 좀 풀려가지고 고속주행 한번 해볼게요. X4 M40i 고속주행 스포츠 모드 플러스, 바로 사운드 바뀌고 요렇게 고속도로 사운드 완전 잘 나가. 미쳤네. 이야, 소리도 되게 좋고요. 부드러우면서도 잘 쳐주고, 예전에 M340i 탔을 때 그 기분 그대로네요. X4 M40i가 진짜 그러면은 괜찮은 거죠. 프로모션도 좋고, 이 엔진에 이 사륜구동, 그리고 승용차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340i 세단의 사이즈보다도 저 넓은, 넓긴 넓나? 뒤에 3시리즈만 넓잖아. 안 그런가? 뒤에가 쿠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공간적인 부분이 이렇게 막 썩 나이스하진 않지만, 뭐 주로 혼자 두 분 타시고 이런 스포츠 주행할 때 SUV 치고는 되게 승차감이랑 퍼포먼스가 좋거든요. 여기서 쭉, 오, 됐다. 괜찮네. 안정성도 좋고 뒤에는 평온하고 운전자는 재밌고, 훌륭한데요? 승차감도 나쁘지 않고 운전 시야 그냥 세단이고, 세단 타고 있는 느낌이에요. 스포츠카 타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근데 SUV의 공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큰 이득이네요. 이런 소리, 이런 엔진음, 이런 퍼포, 배기음 다 갖고 있으니까 대단한 차네. 그리고 승차감이 막 딱딱하지 않아요. 부드러워. 터널 사운드.
뱅 사운드 팡 잘 터지고 upshift 할 때 소리가 팡 터져요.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에서 미션까지 sequential 들어가면은 이 엔진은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이제 X3는 M60 모델이 나와서 마하가 들어갔고 좀 더 부드러워진 세팅인데 아직도 이거는 순수 엔진 6기통 B58 엔진 380, 378마력 55토크 순수한 그 엔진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소리 때문에 타는 거거든요. 사실 이거 BMW 6기통은 요 질감이랑 엔진 사운드, 엔진 질감, 요 밸런스. 그러니까 X4M이 뭐 차가 좀 작다, 좀 불편하다, 요게 가능하긴 한데 주행해보면 완전 달라져요. 주행해보고 느껴보면은 아, 이거 잘 샀다, 이거 괜찮네, 이렇게 되는 차네. 그냥 이렇게 즐거운 차를 타려면은 진짜 낮고 작은 차를 타야 되는데 이 가족과 함께 이렇게 타면서도 즐길 수가 있는 게 엄청 큰 혜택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돈 하나 써가지고 여러 가지 차 느낌을 가져가는 거니까 되게 매력적이고 메리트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장거리 오랜만에 타보면서 느끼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속주행 느낌은 완전히 재밌었다. 일반 도로 주행은 완전 조용하다. 부드럽고 한없이 그냥 일반 세단 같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훈아, 뒤에 어때? 뒤에 어땠어? 좀 달렸는데 도훈아 안 무서웠어? 안 무서워? 네, 요렇게 고속주행 느낌 느껴봤어요. 이따 한 번 더 고속도로 주행 있으면 더 한번 느껴볼게요. 일반 컴포트 모드에서는 바로 자율주행 넣고 이렇게 타면은 밀리는 도로에서도 그냥 여유있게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12시 18분 도착, 1시간 58분 남았고 157km 남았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괴산인데요. 충북 여기까지 연비 9km 찍었습니다. 연비 뭐 나쁘다고 할 수 없는 게 좀 많이 밟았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냥 진짜 6기통 이 파워 치고는 괜찮은 연비예요. 이렇게 잘 가고 있고, BMW 전기차 i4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이고 전기차로도 장거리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4 시리즈 같은 라인업이거든요. 쿠페 그런 차량이에요. 예. X4 모델 있다. 브루클린 그레이 X4, i4. 처음 본다 M 패키지네 오늘. 근데 저건 20i일 거예요. 아마 M40i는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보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잘 나가. 20i도 브루클린 그레이 이쁘죠? 디자인 진짜 이뻐. 20D네. 20i네. X4 20i 브루클린 그레이. 이렇게 도로에서도 만났습니다. 힘이 넘쳐나요. 스포츠 모드에서 타면은 진짜 넘쳐나고, 바로 컴포트에서는 바로 부드럽고, 요 극명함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다시 스포츠. 와우. 요 정도로 이렇게 해서 X4 M40i 궁금해 하신 분들 뭐 많으실 텐데, 지금 이제 프로모션도 좋고 뭐 끝물, 근데 끝물 아니에요. 앞으로 10개월 동안 계속 나올 거고, 요거는 이 디자인은 마지막 BMW의 ID7으로 아마 이 차랑 8 시리즈가 마무리되는 디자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장거리 주행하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고 되게 편하게 지금 여기 경상북도까지 진입됐거든요. 지금 연비는 이렇게 편하게 밟아도 9km, 스포츠 모드 넣고 막 세게 밟아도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B58 이 엔진 달린 차량이 많지 않아요. 340i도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갔고, 이 차 X3 M40i 단종되었고, X4 M40i만 딱 남아 있으니까 요거 고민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결정하셔가지고 재밌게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면서도 스포티한 쿠페형 디자인의 SUV, 사륜구동까지 프로모션까지 적용되면은 거의 가성비 1등 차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쁘다.
아무튼 뭐 잘 타고 계시고, 공기압도 맞추셨어요?
아니요? 맞췄어요.
안 맞추고 그냥 타셨어요?
예.
47.5. BMW i7을 타셨다고 회사에서?
예.
그럼 기본 옵션들은 똑같잖아요.
근데 그 뭐더라? i7 M50?
예.
60 말고.
예.
그건 지금 좋더라고.
그거 좋아요.
최고의 차였어요. 네, 한동안. 원래 전기차만 탔었거든요. 몇 년간, 5년?
아. 그러니까 이제 미션 있는 차가 또 생각나고.
예. 네, 생각나서.
그래서 M으로 사신 거예요?
한 3년 전에 그 992, 2년 전에 992 GTS를 탔었어요.
아.
992 거, 거.
예. 박스터.
아니요, 992.
992?
911, 992.
911.
예, 911 이번 버전이 992잖아요.
GTS. 왜?
예.
까레라.
예. GTS 탔었어요.
아, 오픈이요?
예.
그거 어디 갔어요, 차?
팔았죠. 그리고 타이칸도 있고.
돈 잘 받고? 뭐야? <laughs> 다 타셨네요?
근데 M 시리즈를 옛날에, 진짜 옛날에 탔던 그 느낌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예. 옛날에 뭘로 탔어요?
M2요.
아, M2 탔을 때. 맞아, 맞아. 공기압 맞추고 타야지, 그래도. 아, 그럼 차 정말 좋아하시는 거네요?
저 거의 한 1년에 바꿔요. 이것도 1년 안에 바꿀걸요?
<laughs> 연락 주세요.
예?
연락.
아, 그래?
<laughs>
그럼 뭐, 만족감이 최고조일 때 팔아야죠. 저는 그런 생각.
아, 만족도가 제일 좋을 때
예.
차를 제대로 탈 줄 아시네요.
어때요?
그러니까 저도 차를 너무 좋아해서
아, 근데 M4 좋더라고요. 좋아요.
M4 이거 타보니까
예. 제 애가 너무 좋아요.
아이들이 좋아해요. 오픈해놓고. 아무튼 이거라도 해서 다행이다. 공기압이 넣어줘서.
아, 예.
이거 안 했으면 그냥 따뜻하게 탔을 텐데.
아, 이거 딱딱하다 하더라고요.
아무튼 바쁘신데 들어가시고 저 또 갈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안 오셔도 되는데 굳이 와서 오셔서.
아, 이렇게 봐야 또 나중에 또 차량한테 또 연락 주시겠지.
예, 예. 그러면은 다음에도 제가,
<laughs> 예.
예.
아무튼 저 이거 손 아까 괜찮은데?
구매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너무 감사해요.
한 번씩 이거 뭐 모를 때 연락드릴게요.
연락 주셔요, 언제든지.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반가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사진 한번 찍고.
이렇게 대구 출고 이렇게 공기 넣어드리고 마무리했습니다. 전 바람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대구까지 와서 공기 압 체크 가능하니까요. 연락주세요. 동훈아, 너 뭐하냐?
나?
왜 그래 너? 비염?
응.
약 먹었어? <coughs> 아빠 이렇게 출고 잘했고 대구 브라더보이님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바람 넣어주러도 이렇게 멀리까지 오니까 또 믿고 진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오늘처럼 M4 컨버터블 출고한 것처럼 모든 차 출고 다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세요. 브라더 갈게요. 잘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대구 서문시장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대구 출장을 잘 다녀왔습니다. X4 M40i 타고 대구를 잘 다녀왔고, 장거리 오랜만에, 아니죠, 처음이죠. 처음 타봤는데 역시 그 3 시리즈의 그 즐거움을 갖고 있는 뼈대에서 나오는 SUV의 장점이 분명히 있는 차량이고, 공간적인 부분 3 시리즈에서는 누릴 수 없는 그 공간적인 혜택을 가져가면서 운전의 즐거움까지 함께 가져가는 게 큰 장점인 차량인 것 같아요. 3 D 세그먼트의 최강자였잖아요. D 세그먼트 최강자의 그 바디 강성과 그 질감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집에 신혼, 그리고 운전을 좀 재밌게 하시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운전을 즐기시는 분들은 3 시리즈 340i보다는 요 X4 사륜구동의 요 쿠페 형태의 타고 내리는데 그냥 세단 같은 3 시리즈 D 세그먼트 그대로 계승받아온 SUV 요 X4 M40i를 선택하셔도 전혀 불편하거나 무리 없다. 공간적인 부분 훨씬 더 잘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와이프가 타보더니 X6에서 바꿔달라고 하네요. 그 정도로 메리트가 있을 거예요. 예. 옵션 25년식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요 BMW 고유의 원래 그 콕핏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마지막 내연기관 차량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잘 타봤고 좋은 결정하셔가지고 X4 M40i의 퍼포먼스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